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오심의 기쁨과 또 그 평강과 은혜가 오늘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역사를 참 좋아하는데, 그래서 역사 프로그램을 즐겨 보기도 하고 역사에 관련된 책들을 자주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역사를 연구할 때에 가장 난감한 것은 그 사료가 부족할 때입니다. 특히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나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데 그 사람에 대한 사료들이 충분하지 않으면 그것만큼 난감할 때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지만 미스테리하게 여겨지는 인물들이 몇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을지문덕 장군입니다. 아마 다들 을지문덕에 대해서는 들어보셨고 아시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고구려의 장수로 수나라와의 전장에서 대승을 이끌어서 고구려를 구한 장수로 알려져 있고, 을지문덕 그러면 이제 살수대첩이 가장 먼저 떠오르지요. 그런데 이 을지문덕에 대해서는 언제 태어났는지도 알려져 있지가 않고 언제 죽었는지도 알려져 있지가 않고, 이 장군이 되기 전에 삶이 어떠했는지, 장군이 된 그리고 나 전쟁에서 승리한 다음에 삶이 어떠했는지도 잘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굉장히 역사에 존재감이 있는 사람인데 전혀 알 수가 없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어떤 음모론자들은 을지문덕은 외계인이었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아도 그런 인물들이 종종 있습니다. 존재감은 있는데 우리가 뭔가 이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다라고 규정을 하거나 추론하기에 어려운 사람들이죠. 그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동방박사입니다. 사실 동방박사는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는데, 이 동방박사가 별을 따라서 예루살렘에 감을 통하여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이 헤롯에 의해서 두 살 이하의 어린아이들이 모두 죽게 되는 유아살해의 끔찍한 역사가 있게 되죠. 그런데 이 동방박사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전혀 없습니다. 성경에서도 딱 오늘 본문에만 동방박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먼저 알고 예수님께 가장 먼저 예배하고 예수님께 가장 먼저 예물을 드린 이들인데, 이들에 대해서 추론을 할 수 있거나 또 알 수 있는 본문들은 거의 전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동방박사가 참 익숙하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어제도 우리 엠발 교회학교 성탄 발표를 했는데 부르는 찬양 중에 그리고 또 하는 연극 중에 동방박사들이 계속 등장을 하게 됩니다. 저도 어렸을 때 교회학교에서 발표회를 자주 했었는데 항상 이제 동방박사의 역할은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어찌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이 성탄과 동방박사는 한 짝처럼 여겨집니다. 오늘 이 성탄의 아침, 정체를 알기 힘든 이 동방박사에 대해서 좀 추적을 해보면서 기쁜 성탄 가운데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 장인데요. 마태복음 일 장을 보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나오게 되죠. 마흔두 명의 이름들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나서 천사가 마리아와 요셉에게 예수의 탄생을 예고하는 수태고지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처녀인 마리아에게 너희가 아이를 낳게 될 것이라고 천사가 알려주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의 이름까지 지어주는데 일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라고 하면서 구원자라고 하는 이름에 예수라는 이름을 붙여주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예수님의 출생부터 분명히 하는 것이죠. 오늘 성탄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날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이제 일 장에서 천사가 예고했던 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아멘. 일 절을 보면 이제 우리가 두 가지를 알 수 있는데, 하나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나셨다 라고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방박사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생각해 보면 아까 제가 설교 시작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동방박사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동방박사는 몇 명입니까? 성경 어디에도 세 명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동방박사를, 제가 순서지도 미처 확인을 못했는데 순서지에 보면 이렇게 밑에 조그맣게 동방박사가 이렇게 세 명 그려져 있을 텐데, 제가 그래서 이, 이 좀 지웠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원래 이렇게 디자인이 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동방박사가 세 명이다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은 성경 어디에도 동방박사가 세 명이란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동방박사를 세 명이라고 알고 있냐 하면 동방박사가 준비한 선물이 세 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원초적인 계산법이죠. 선물이 세 개니까 사람도 세 명일 것이다. 사실은 한 명이 세 개를 준비할 수도 있고 열 명이 세 개를 준비할 수도 있고, 워낙 귀한 것을 준비했기 때문에 하나씩 준비한 것이 아니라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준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동방박사에 대해서 알고 있는 정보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름도 모릅니다. 이제 천주교에서는 이들의 이름을 멜키오르, 발타사르, 카스파르라고 명명을 하는데 이건 후대의 창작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이 동방박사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동방에서 왔다. 두, 두 번째는 박사다. 이 두 가지만 알 수 있는데요. 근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동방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동쪽에서 왔다라고 하는 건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방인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처음 영접하고 축하하고 경배하는 이들로 이방인들에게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을 기준으로 동쪽이기 때문에 뭐 페르시아, 바벨론, 아라비아 등지에서 왔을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 사람들이 박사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건 박사라고 그러면 제가 한번 사전을 찾아봤거든요. 이제 박사라고 그러면 한 분야에 있어서 많은 연구를 하고 통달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을 왜 박사라고 부르는가? 우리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이것을 이럴 때는 원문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요. 이 구절을 원문으로 찾아보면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이라고 했을 때 이 박사가 마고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동방 박사를 부르는 헬라어가 마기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마기에서 우리가 잘 아는 영어 단어 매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고스라고 하는 헬라어가 또 등장하는 본문이 하나 더 있는데 어디냐 하면 사도행전 팔 장이에요. 사도행전 팔 장에 누가 나오냐 하면 마술사 시몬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박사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박사의 개념이 아니고 점성술사, 마술사, 그리고 우리에게 조금 더 익숙한 표현을 하면 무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그 당시에 점성술이 가장 많이 발전했던 곳이 페르시아였는데 아마 이 동방의 박사들은 페르시아에서 온 사람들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보통 이 점성술사, 점성술사들이 사회에서는 귀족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귀족들이 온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곤 합니다. 이 절을 보면 이들이 예루살렘에 온 이유가 분명한데 이들은 구약의 예언을 따라서 뭐 베들레헴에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거니까 그곳으로 온 게 아니라 이들이 하는 일은 뭐냐면 늘 하늘의 별을 관찰하는 겁니다. 하늘의 별을 관찰해서 뭐 점괘도 내고 또 예언도 하고 하는 것인데요. 어느 날 하늘의 별을 보았는데 평소와는 전혀 다른 아주 빛나는 별이 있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별들 중에서 왜 너무 좀 다른 별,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게 구약의 불기둥처럼 그런 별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점성술사들이 그 별을 보고 서로 함께 이야기를 하다가 내린 결론이 뭐였냐면 저 정도 별이면 저거는 왕의 탄생을 예언하는 별이다. 근데 그 별이 움직이잖아요. 야, 그러면 저 별을 따라가면, 보니까 별이 움직임이 있어요. 저 별을 따라가면 저 별이 머무는 곳에 왕이 태어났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점성술사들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이 태어나니까 그 왕이 태어나는 것에 맞춰서 나름대로의 예물을 챙겨서 그 별의 인도를 따라서 움직였고 그렇게 도착한 곳이 예루살렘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동방 박사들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별로 보여주시고 인도하신 사람들은 이방인이고 이교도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당시에 흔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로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었던 유대인들도 아니고, 이들이 점성술사라는 것은 완전히 유대교 종교에서 벗어난 이교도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별을 보여주시고 그들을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자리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는 그 동방 박사들에게 주목하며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쓰면서 이 동방 박사 이야기를 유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태가 왜 이 동방 박사들에게 주목하면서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려주신 것에 주목했는지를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라고 하는 사람 우리가 잘 알죠. 그런데 이 사람에게는 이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 이름은 레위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가 레위지파였다라고 하는 뜻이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마태복음이라고 하는 이 복음서는 각 복음서마다 기록된 목적이 있는데, 왜 책은 다 기록할 때마다 저작 목적이 있잖아요. 이 마태복음에도 기록 목적이 있는데, 이 마태복음은 마태가 자신의 동족들이었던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복음이 어떤 것인지를 기록한 책이 마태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태복음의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 다른 어떤 복음서보다도 유대교 전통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고, 바리새인들과의 논쟁도 많고, 그리고 유대교의 정서에 관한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들에게 쓰는 복음서의 첫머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일 장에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가 이렇게 쭉 마태가 정리한 이유가 뭐예요? 유대인들에게 보내는 책이기 때문에 그렇죠. 유대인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조상들의 이름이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에 족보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족보를 쓰고 예수의 탄생을 예고한 다음에 예수의 오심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기록하는 첫머리에서 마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보고 목격한 사람들이 이방인이고 이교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상당한 선민의식에 사로잡힌 민족들입니다. 우리만 구원받을 수 있다. 복음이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복음이 들어가서도 우리만 구원받을 수 있다. 하나님이 우리만 선택하셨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일평생 그 이방인 선교를 하면서 여러 로마나 그런 박해도 힘들었지만 정말 힘들었던 것은 뭐냐 하면 유대인들의 박해였거든요. 그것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논쟁과 비난이었습니다. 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었죠.
마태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오늘 이 책의 첫머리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처음 발견하고 그 아기 예수께 처음으로 탄생의 예물을 드리고 경배했던 이들은 이방인이자 이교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아기 예수의 오심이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기 예수의 탄생을 알리는 기이한 별을 이방의 이교도 점성술사들에게 보이셨고 그들에게 깨닫게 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는 줄 알고 예루살렘에 도착했는데요, 아마 매우 고귀한 신분들이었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말을 헤롯이 흘려듣지 않고 이들의 말도 귀담아 듣고 이들을 왕궁으로 초청도 하고 그들의 말도 듣고자 했던 것이겠죠. 그런데 그들이 한 아기에게 경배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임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탄생은 예수를 믿고 있는 우리뿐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모든 이들을 향한 우리 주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뜻과 사랑은 사도 바울과 예수의 제자들을 통해서 이 땅에 새겨졌고 오늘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 앞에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기쁜 날, 이 기쁜 소식이 우리만의 복음이 아니길 소원합니다. 우리가 기뻐한 이 행복한 축제가 우리들만의 잔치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 당시의 유대인들, 그리고 지금은 이미 구원받은 우리만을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성탄의 참 의미를 모르고 여전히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있는 이들에게 마땅히 복음을 전해야 할 의무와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눈이 거기에 머무르고 있고 우리 주님의 마음이 바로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우리 김해교회에 와서 김해교회를 공부하고 김해교회 역사를 알아가고 김해교회에 대해서 묵상하고 하면서 우리 교회를 특별하고 아름다운 교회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로고도 만들었고 오시다 보면 입구에도 있고 그런 이야기들을 자주 하는데요. 우리 교회가 특별하고 아름다운 교회인 것은 지난 백삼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신 일들을 바라보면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 가운데 외국인 선교사들이 세운 교회가 아니라 한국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세운 자생적인 교회.
그렇게 특별하게 세워진 우리 김해교회는 백삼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바로 이 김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들을 아름답게 감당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를 생각해 보면 우리 교회는 특별하고 아름다운 교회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그 특별하고 아름다운 우리 김해교회가 앞으로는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선포해야 될 때인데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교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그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선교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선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선교는 복음 들고 외국에 나가는 것만이 선교가 아닙니다. 제가 청년부 지도를 할 때 저희 청년 중에 하나가 기도를 안 한대요, 자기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심방을 하면서 뭐 기도를 안 한다고 자꾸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너 왜 기도 안 하는데? 라고 물어봤더니 하나님이 선교사로 부르실까 봐 안 한대요. 아예 원천 차단을 한다고. 그래서 그런 마음이 어차피 안 부르실 거야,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선교 그러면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기도해서 하나님이 선교사를 부르시면 뭔가 삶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외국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 그리고 그 외국이 좀 괜찮은 곳이면 괜찮은데 북한이라든지 중동이라든지 뭐 이런 곳이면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선교는 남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선교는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선포하는 모든 행위와 삶을 선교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우리 모두를 선교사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드러낼 때 우리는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고, 내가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을 선포할 때에 우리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곳에 존재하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보여주고 드러내고 선포한다면 우리 교회는 선교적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뿐만 아니라 믿지 않고 죽어가고 가난하고 병들고 그런 이들을 향한 그 시선과 마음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이고 이교도인 동방박사들을 부르셔서 아기 예수의 탄생을 선포하게 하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선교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선교를 포기하면 교회는 더 이상 생명력이 없습니다. 교회가 선교를 포기하면 그 에너지가 결국에는 내부적으로 몰리게 되고, 내부적으로 몰린 에너지는 결국에는 싸움이 됩니다.
교회는 늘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곳을 함께 바라보고 우리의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고 하나님을 선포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가 자기들만의 잔치만 누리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이것은 이방인들을 향한 마음을 다 접고 유대인 공동체가 스스로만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선포했던 것과 다를 바가 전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나만 구원받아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시선은 동방박사들에게도 향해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 밖에 있는 자들, 이교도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을 여전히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그들을 향한 그 마음과 그 사랑을 멈추지 아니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 나에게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신 그 하나님을 나의 전 존재를 다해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그리스도인의 삶에 생명력이 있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존재할 때 그 교회가 생명력이 있고 그런 교회를 하나님은 반드시 부흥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선교하는 교회를 찾으시고 선교사로 온전히 서 있는 교회에게 하나님의 부흥을 허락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가 하나님께 쓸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인 마음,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교회이기에 하나님은 그 교회를 지키시고 세우시고 부흥케 하셔야 될 이유를 거기에서 찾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의 시선은 우리에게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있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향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역시도 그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의지하며 담대하게 전진하고 걸어나갈 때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또한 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동방박사들에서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보기 원하는데요. 이건 동방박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아멘. 이 동방박사가요, 이 왕이 태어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귀한 것들을 예물로 가지고 옵니다. 그 세 가지가 황금, 유향, 몰약인데 그 당시에 있어서 굉장히 값비싸고 귀한 것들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여기서 유향이나 몰약 같, 특히 몰약 같은 경우에는 죽음과 관련돼서 설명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배하시게 하셨을 수도 있지만, 그런데 이들이 준비했을 때에는 왕께 드리는 예물이라고 준비했기 때문에 이 예물 하나하나에 뭐 죽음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이 예물들을 구약 성경과 연결하여 생각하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오늘 황금, 유향, 몰약은 구약 성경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이 편 십 절에서 십일 절 그리고 십오 절에서는 모든 왕이 엎드려 경배하고 왕에게 황금을 드린다는 구절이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동방 박사들은 그 지역에 굉장히 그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 삼 절부터 육 절은 나라들이 기뻐하며 금과 유향을 가져오고, 열왕기상 십 장 이 절에서 십 절은 시바 왕이 금, 향품, 보석을 다윗 아들 솔로몬에게 바치는 장면이 나오고요. 이사야 육십 장 삼 절 오 절에 다시 보면 나라들이 메시아를 통해 복을 받고 시온으로 인도되어 올 때에 그들이 왕에게 예물을 가져오리라는 예언도 나옵니다. 구약의 예언들에서 왕께 드려야 되는 품목과 왕께 드리는 행위들이 예언되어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더러 이렇게 이야기하면 신약은 이해가 되는데 구약은 예수의 예자도 나오지 않는데 무슨 말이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약이 오신 예수님에 대한 책이라면 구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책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곳곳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들과 예표들이 숨어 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우리 가운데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동방박사의 사건도 그런 관점에서 보아야 합니다. 이미 우리 주님께서는 동방박사들이 와서 아기 예수께 경배할 것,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올 예물까지도 구약 성경에 이미 밝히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갑자기 어느 순간 즉흥적으로 일어났던 사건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철저히 준비하셨던 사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대림절 묵상집에서도 함께 나눈 말씀이지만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라고 하면서 예수의 탄생을 아주 정확하게 미가 선지자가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미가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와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로 예수님의 탄생보다 칠백 년 전 사람입니다. 칠백 년 전 사람이 칠백 년 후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동네와 그 마을을 정확하게 예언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때부터 우리 주님께서 이 구원 사역을 준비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에는요, 이렇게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를 보내실 것을 끊임없이 준비하셨고 숨겨두셨고 상징하셨고 예표하셨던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고 말씀을 묵상을 하는데, 아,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우리를 보시며 그 땅의 사람들을 보시며 저들을 위해서 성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야 하는데 그 독생자를 보내기를 준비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재 가운데 사는 이들과 그런 이들을 위해서 아들을 보내실 준비를 하시면서 아프셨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때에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에 그리고 나의 마음에 깊숙이 새겨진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은 그 언약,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가 신약에서 완전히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이런 표현이 설교 시간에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어떤 드라마를 볼 때 그런 말을 많이 해요. 떡밥들이 깔려 있다. 그리고 어느 순간이 되면 그 떡밥들이 회수된다. 여러분, 이 신약을 잘 들여다보면 구약에서 수없이 하나님께서 주셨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사역과 죽음과 부활로 완전히 완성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주셨던 그 약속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신과 그 삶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완전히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을 봐도 그렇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땅과 수많은 민족들을 내게 줄 것이다라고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은 아브라함 때에도 이삭 때에도 야곱 때에도 요셉 때에도 이루어지지 않고 수백 년이 지난 여호수아 때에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수백 년이 지난 그 시간 동안 그 약속을 잊지 아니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 것이죠. 갈렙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사십 세 때에 정탐꾼으로 와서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께 땅을 약속받습니다. 사십오 년 후에 갈렙이 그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헤브론 땅을 주셨고 다윗이 그 헤브론 땅에서 왕이 되어 칠 년간을 다스리게 됩니다. 인간의 약속은 불확실하고 깨어질 수도 있고 지켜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 깨어지지 않고 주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변하지 아니하시고 감정에 따라 움직이지 아니하시고 요동하지 아니하시고 그 선하심대로 우리 가운데 행하시며 우리 가운데 그 약속을 지켜주신 하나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수천 년 전에 쓰여졌던 성경을 우리가 지금도 보는 것은 이 성경에 있는 약속들이 그냥 기록으로만 남아져 있거나 예전에 그냥 끝나는 약속이 아니라 이 성경에 있는 약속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유효하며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신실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 가운데 반드시 그 언약을 이루시고 나의 삶 가운데 반드시 그 약속을 지켜주시고 흔들리지 아니하시고 나의 믿음의 대상이 되어주시고 나의 삶 가운데 가장 선하게 일하시는 주님, 나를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고 살아계셔서 그 사랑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나의 하나님. 우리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그 아기 예수님을 붙잡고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듣고 예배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신실하신 그 주님을 붙잡고 나아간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나를, 나를 구원하셨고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나의 온 삶을 다해 보여주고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고 나의 삶이 모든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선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김해교회가 그런 선교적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백십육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